네, 오늘의 머니 섹터는 이차 전지 관련주입니다. 오늘 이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 보여줬네요. 네, 허반석 파트너님, 오늘 머니 섹터 이차 전지 관련주로 좀 정해서 와주셨어요. 오늘의 머니 섹터로 이차 전지 관련주 선정하신 이유가 뭘까요?
어, 오늘의 섹터라고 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어, 살짝 어, 비껴갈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이왕 준비한 섹터이기 때문에 어, 오늘의 섹터에도 이차전지 섹터는 그래도 어, 좀 관심을 가져보자.
네.
어제 빅사이클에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터배터리가 내일 개막을 합니다. 인터배터리 행사는 어, 국내외 배터리 제조회사, 완성차 업체, 어, 전기차와 관련된 배터리와 관련된 모든 산업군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기술을 조금 뽐낼 수 있는 장이 열립니다. 이곳에서 좀 기, 어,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들은 엘지화학이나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에스케이온이나 삼성에스디아이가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의 기술 개발 현황, 어느 수준까지 전고체 배터리가 어, 개발이 되었냐, 상용화 시점이 좀 앞당겨진 것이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더 확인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관련된 배터리와 관련된 모든 기술에 대한 대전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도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보였던 배터리 사이클입니다. 게임주가 천장 없듯이 올라갔다가 어, 일명 다시 어, 바닥을 쳤습니다. 그리고 모든 대형주들이 지난해 고점까지 다 올라갔, 어, 올랐었죠. 하지만 일월 고점을 찍고 지금까지 어, 하락을 하고 있는 대형주의 모습. 그런데 이차전지 관련된 섹터도 마찬가지죠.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온 이후에 다시 어디까지 내려갈까 가늠할 수 없을 만큼 내려왔습니다. 어, 이 와중에 이차전지 섹터는 이제 끝났어 라고 할 수는 없는 산업이라는 거죠. 전기차 침투율이 전 세계에서 아직 오십 퍼센트에 도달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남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차전지 섹터, 배터리 섹터, 소재 섹터 다 끝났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산업은 발전하고 방향성은 확고하고 시장의 성장성이 미래에 있는 수익과 이익과 발전 캐파 이런 것들을 미리 끌어다가 주가에 선반영을 시켰다라는 것은 결국엔 가격이 결정되는 우리 주식시장에서 투자 수요가 과도하게 가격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어, 그 주가가 그렇게 형성이 된 거죠. 그러면 지금까지 그렇게 과도하게 상승을 했던 부분이 이제 다시 어, 소비 수요에 의해서 적정 가치로 일면 돌아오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대부분의 섹터들이 그런데 이 인플레이션과 원자재 가격 상승에 의해서 이차전지 소재와 관련된 기업들은 조금 더 조정을 심하게 받은 모습들도 있죠. 하지만 이차전지 장비주 쪽에서는 어, 반등이 좀 잘 나오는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에프에이도 그렇고요, 엠플러스도 그렇고요. 어, 조금 기대해 볼 만한 부분들이 또 있었고, 그리고 이차전지 제조 후공정 쪽에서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들에 있어서도 연일 어, 판매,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시도 나오는 기업들이 있었던 것처럼 조정을 받을 만큼 받은 이후에는 다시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 투자 수요도 몰릴 수 있다라는 점들을 좀 기억을 해보시면 이차전지 섹터가 오늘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오르는 기업들이 있었고, 어제 말씀드렸던 에스에프에이나 엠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어, 상승 이후에 조정, 하지만 추세를 아직 깨뜨리는 모습들은 나타나고 있지 않다라는 것들을 좀 참고를 해본다면 결국 이차전지 섹터 소재와 관련된 부분들은 아직은 시기상조다라고 강조를 드렸고요. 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소재와 관련되지 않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장비와 관련된 기업들이 대표적이겠죠. 에스에프에이, 엠플러스 같은 경우 될 것이고, 삼원계 배터리와 엘에프피 배터리 모두 다, 그리고 한중일 모두 다 공급이 가능한 기업으로는 천보가 있고, 그리고 양극재와 음극재, 그리고 원재료 수급에 있어서 그룹의 어, 영향을 조금 더 입을 수 있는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배터리도 있고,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 산업의 방향성은 명확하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끝났다라고 슬퍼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머니 섹터로 가져와 주셨지만 이차 전지 계속 갈 것이기 때문에 투자 수요 몰릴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고요. 머니 섹터 내 종목 고민도 해결해 드려야겠죠. 저희가 미리 문자로 고민을 받아봤습니다. 자, 일진 머터, 네, 아, 저희가 문자로 고민을 받아봤는데 어, 다음에 좀 <laughs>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시간 관계상. 자, 오늘의 머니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머니 종목은 DI 동일입니다. 오늘 흐름 보시면요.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해서 이십삼만 오천오백 원의 종가 형성했고요. 최근 주식 분할 결정이 좀 강세를 보였던 기업입니다.
네, 허반석 파트너님, DI동일 머니 종목으로 가져와 주신 이유가 뭔가요?
음, 제가 기업을 볼 때는 사업 구조, 매출 구조가 조금 다양하게 어, 잘 잡혀있는 기업들을 좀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분야와 비디스플레이 분야의 매출 비중이 오십 대 오십인데 신사업으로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비디스플레이의 매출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에스에프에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DI동일 같은 경우에는 섬유 소재 쪽에서 이른바 방직 기업이라고 어, 불리울 수 있을 만한 캐시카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원래 기업이 그렇고요. 이제 새로운 미래 먹거리, 미래 모멘텀은 무엇인가 라고 보았더니 동일 알루미늄이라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이 자회사를 통해서 알루미늄 박을 생산하고 있는데 결국 성장산업이죠. 이차 전지와 관련된 성장산업 섹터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돈은 음, 동일, DI동일, 방직, 면화와 관련된 섹터에서 육십 퍼센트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의 시총은 동일 알루미늄 하나만 가지고 놓고 보아도 현재 시총을 설명하기에 충분한 매출과 이익이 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고요. 기존에 있던 여러 가지 사업, 매출, 이익, 그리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가치들까지도 다 보았을 때에는 아, 지금은 굉장히 저평가다. 그런데 성장 산업을 갖고 있다. 그 안에서 캐시카우는 굉장히 탄탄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매출 구조가 어, 섬유, 소재, 방직 쪽에서 육십 퍼센트, 어, 성장 산업, 알루미늄 박 쪽에서 이십오 퍼센트가량 나오고 있는 와중에 앞으로는 이 알루미늄과 관련된 부분들을 삼십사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내려는 목표를 갖고 있다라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시카우 가치주의 성격도 가지고 있고요. 이차 전지 산업, 알루미늄 박 성장 섹터의 모습도 갖추고 있는 기업이 DI동일입니다. Reopening 하면 화장품과 여행 쪽도 있지만 앞으로 외부 활동의 증가에 따라서 의류 소비가 겨울에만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reopening, 외부 활동 증가에 따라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전방 산업의 수요가 늘어나면 기존에 갖고 있던 캐시 카우, 이 방직 쪽에서도 수익이 높아진다. 그래서 일면, 어, 창사 이래 최대 수익이 기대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그리고, 어, 주식 분할을 합니다. 그 부분의 이슈도 공시를 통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조금 길게만 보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